안녕하세요. 마술사 도기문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마술은 이 년 전 제 아이디어 노트에 기록한 마술 중 하나이고, 제럴드 코스키의 Transpose and Follow라는 마술을 제 스타일로 변형한 마술입니다. 소량의 카드를 가지고 왔습니다. 보시면은 총 여덟 장의 카드인데요. 네 장씩 네 장씩 똑같은 카드를 준비했어요. 제가 카드를 새로 뜯을 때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카드를 모은 것입니다. 어, 보시면은 조커들이 있죠. 조커 같은 경우는 한 덱에 두 장뿐인 카드라서 그런지 언제나 특별함을 주는 카드고요. 그리고 여기는 에이스 하트입니다. 뭐 저 같은 로맨틱 가이는 언제나 하트를 좋아하죠. 어찌됐건 이 여덟 장의 카드 중에서 하나, 둘, 셋, 네 장의 하트 에이스는 여기다가 놓고 나머지 네 장의 조커는 여기다가 놓겠습니다. 이제부터 마술이 시작됩니다. 조커 한 장, 에이스 한 장. 자리를 바꿉니다. 한 번 더 해볼게요. 조커, 에이스. 완벽하게 이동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카드를 확인해 봐야죠. 아, 여기 있는 카드를 보면 오, 두 장의 조커와 두 장의 에이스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계속 이동시켜 볼게요. 하나, 둘, 세 번째 조커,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조커까지 모든 카드가 이동했습니다. 음, 그렇다면 여기 있는 카드는 오, 하나, 둘, 셋, 네 장의 하트 에이스겠죠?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조커 그룹과 에이스 그룹에는 리더가 한 명씩 있습니다. 에이스 같은 경우는 이 친구가 리더인데 이 뒷면에 표시를 해놓았어요. 아, 잠시만요. 어, 리더라고 쓰여져 있습니다.
그리고 네 장의 조커 중에서는 오, 이 친구가 리더입니다. 자, 리더는 위에다가 놓고 나머지 카드는 아래에다가 놓을게요. 이제부터 카드가 어떻게 이동되는지 잘 지켜보세요. 리더가 자리를 바꾸면 밑에 있는 카드도 자리를 바꿉니다. 한 번 더, 한 번 더. 리더가 자리를 바꾸면 밑에 있는 카드도 자리를 바꿉니다. 하하. 아, 그럼 이번에는요, 카드를 반대쪽으로 놓아볼게요. 에이스 하트는 조커 자리에 놓습니다. 에이스 한 장 더 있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리더를 따라서 자리를 옮기는 카드 이동 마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완벽하게 이동했습니다.